브리핑 제삼 부를 시작합니다. 삼 부의 제목은 경찰의 아보카도 오일 수사는 많이 이상하다. 이것이 제목입니다. 지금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육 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그 아보카도 오일에 대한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어, 어제 제목을 다시 한 번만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제목입니다. 어제 제가 이런 보도, 제목의 보도를 했습니다. 각시탈의 아보카도 오일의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라는 제목의 방송을 어제 했었습니다. 네. 이 방송이 나가고, 어, 반응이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뭐냐면, 아, 이상로 기자님도 이제 드디어, 아, 그, 이, 아, 이 사고의 기획, 사고가 기획됐다 라고 하는 그 기획설에 이제야 눈을 뜨셨군요 라고 하는 분위기 있었고, 또 하나는 이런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상로 기자도 드디어, 아, 틀딱 유튜브들의 낚시에 걸렸다. 두 가지 견해를 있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아, 이상로 기자는 이, 이, 이태원 기-, 사고의 기획서를 지금까지 말하지 않았는데 이제 기획서를, 당신도 기획서를 믿, 믿었구나, 올바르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 분이 있으면, 아니면 다른 분들은 그 틀딱 유튜브들의 낚시에 걸렸다, 걸려들었다 라고 저를 비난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자, 아, 여기서 분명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사고가 난 그 다음날 아침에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어제도 보여드렸습니다만 이태원 참사 난 이, 그, 아, 이십구 일 날 났는데 삼십 일 날 오전 열 시 오십사 분에 파이낸셜 뉴스가 이런 보도를 했어요. 가뜩이나 미끄러운 경사진 길에 술 등 액체류 바닥에 있었다는, 술 등입니다. 술 등이에요. 술 등 액체류가 바닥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서, 그, 이 미끄러웠다는 것이죠. 야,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보세요. 그러면, 자, 이제 사고 현장, 지금 현재의 모습, 그, 뭐, 수습이 되고 난 뒤에 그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이런 보도가 있었으면 지금 경찰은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면, 사람은 다 이제 뭐 병원으로 보내고 뭐 인공호흡하고 해서 뭐 살릴 사람 살고 했으면 이게 사십 미터밖에 안 되는 도로예요. 여기에 좀 다양한 그 이, 아, 물건들이 있죠. 뭐 유품일 수도 있고 뭐 소지품일 수도 있고. 여기 어떻게 되어 있느냐? 사람들이 증언 내용이 있어요. 갑자기 미끄러웠다. 그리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것도 엉뚱하게 나가네. 네, 제가 네.
네, 그 사진 다시 한 번만 꺼내놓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수술 안 하려고 그러는데 수술 안 해요. 여기 있습니다. 자, 자, 여러분이 경찰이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경찰이에요. 시청자 여러분이 경찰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 시-, 병원에 실려갈 사람 실려갖고 저에게 아무도 없으게 딱 막아놨어요. 지금도 막혀있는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그럼 여러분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여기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지금 바닥에 떨어져 있는 그, 그 물건들을 조사해야죠. 어떤 물건들이 떨어져 있을까? 그 다음에 바닥이 미끄러웠다라는 증언이 있었어요. 그러면 바닥이 왜 미끄러웠는지를 조사해야죠. 그래서 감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 지금 떨어져 있는 이 여러, 어, 그 널려져 있는 그 사고 희생자들의 물건들 중에 무엇이 남았는가? 또 이 바닥이 왜 미끄러웠는가를 샘플을 채취해서 증거를 채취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보냈었어야죠. 지금쯤 그 결과가 나와 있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경찰 책임자라면 당연히 저는 그렇게 했을 겁니다. 야, 저 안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찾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주민등록증이 나올 수도 있잖아. 뭐 신원 파악은 됐다고 하지만. 근데 바닥이 미끄러웠어. 그럼 왜 미끄러졌는가? 저렇게 좁은 거리에서 저렇게 많은 사람이 죽는 게 좀 이상해. 그런데 미끄러웠또 뭐 액체류가 있었또. 그러면 액체류가 왜 있었는가? 여기 액체류가 있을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액체류가 왜 물인가 무엇인가를 판별을 해서 증거를 이렇게 채취를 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보냈었어야죠. 그 지금쯤은 결과가 나왔을 거야. 근데 경찰이 과연 그런 일을 했을까? 그게 의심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아, 여기에 각시탈을 쓴 사람이 뭐 아보카도 병을 들고 있었다는 주장이 있어요. 저는 그 주장을 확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주장이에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아, 나는 들고 있었던 게 그게 아니야, 뭐 음, 술병이었어. 이렇게 또 하나 주장이 올라왔어요. 어제 경찰 발표가 있었어요. 경찰 발표를 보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자, 경찰 발표가 이게 있었어요.
경찰, 각시탈 두 명 오일 아닌 위스키 뿌렸다는 겁니다. 이 기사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위스키는 왜 뿌려? 그러니까 오일을 뿌리면 안 되고 위스키를 뿌리면 되나요? 저는 그거 이해할 수 없습니다. 술도 미끄러워요. 그 도로에 물을 뿌리면 미끄럽습니다. 도로에 물을 뿌리면 위험해요. 왜 물을 뿌리죠? 근데 이 사람들은 위스키를 뿌렸다는 거예요. 왜 뿌렸을까? 왜 술을, 그 비싼 술을 들고 가서 양주를, 위스키를 뿌렸을까? 이, 희한해요. 그래서 이 기사를 조금 원문을 찾아봤습니다. 기사 원문을. 이해가 안 가는 기사예요. 경찰, 각시탈 두 명 오일 아닌 위스키 뿌려. 동아닷컴의 두가운 기자가 어제 오후 한 시 오십일 분에 쓴 기사입니다. 이태원 참사 당시 현장에서 사람들을 뒤에서 밀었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 제기된 이른바 토끼 머리띠 남성에 대한 수사가 무혐의로 종결됐다. 경찰청 특별수사본부는 칠 일 A씨를 참고인 조사한 결과 휴대전화상 위치나 씨씨티비 분석 결과 혐의점이 없어 사건을 종결했다고 밝혔다. 앞서 참사가 발생한 지난달 이십구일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에는 사고난 골목에서 누군가 밀어라고 외치고 사람들을 고의로 밀었다며 토끼 귀 모양의 머리띠를 착용한 A씨가 주동자라는 글이 다수 올라왔었다. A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교통카드 기록 등을 공개하며 당일 자신의 이동 경로 등을 공개, 해당 의혹에 대해 전면 부인했다. 경찰은 지난 일 일 사실관계를 확인해 A씨를 참고인으로 불러 조사했고 A씨의 주장과 객관적 증거 자료가 일치한다고 판단해 혐의 없음의 결론을 내렸다. 자, 그 다음입니다. 특수부는 참사 당일 길에 아보카도 오일을 뿌려 사람들을 미끄러지게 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만화 드라마 캐릭터 각시탈 분장의 남성 두 명에 대해서도 수사를 진행 중이다. 김동욱 특수본 대변인은 씨씨티비를 확인한 결과 남성들이 들고 있었던 것은 아보카도 오일이 아니라 진빔 술이었다. 해당 장면이 촬영된 위치 역시 참사 현장이 아니었다. 혐의점이 없어 보인다고 설명했다. 다만 경찰은 두 사람을 사고 현장에서 봤다는 목격글이 있어 최종 혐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남성 두 명을 소환 조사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여러분, 저는 이 기사를 두 번 읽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요. 보니까 이 아보카도 오일을 들고 있었다라고 의심받는 사람을 경찰에 불러서 조사한 게 아니야.
그런데 어떻게 위스키를 뿌렸다고 단정을 하죠? 그 사람들이 안 뿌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위스키를 뿌렸다고 경찰은 단정해? 제목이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 이렇게 따옴표로 돼 있잖아. 각시탈 사람이 위스키도 안 뿌렸을 수도 있어요. 아직 그 사람들 불러들여서 조사도 안 했어. 그런데 그 사람들 위스키를 뿌렸다고 이, 어떻게 경찰은 알고 발표를 위스키 뿌렸다고 이렇게 따옴표까지 해서 기사가 나오죠? 전 이해가 안 됩니다. 기자로, 기자로서 이해가 안 돼요. 이 기사가 따옴표를 했을 때는 경찰이 위스키를 뿌렸다라고 발표했기 때문에 이 따옴표를 한 겁니다. 기자가. 근데 사람을 불러서 조사도 안 했어. 그런데 저 사람이 오일을 뿌렸는지 위스키를 뿌렸는지 몰라. 이 사람들이 와서 무슨 얘기예요? 내가 왜 위스키를 뿌려요? 위스키는 안 미끄러운가요? 왜 내가 물을 뿌려요? 안 뿌렸어요? 라고 하면 경찰이 뭐라고 그럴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은 경찰에 소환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들고 있는 게 술인지 아보카도 오일인지 몰라. 세 번째, 이 사람들이 술을 뿌리는지 아보카도 오일을 뿌리는지 몰라. 네 번째, 아무것도 안 뿌렸는지도 몰라. 아, 무슨 의무 수사를 그렇게 해? 여러분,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아니, 경찰이 무슨 일을 그런, 그런 식으로 해요? 예? 이거 보세요. 그날 당일 이상한 점이 많아. 미끄러웠어. 갑자기 미끄러웠어. 그리고 보도에 보면 술과 뭐 액체들이 많이 있어서 바닥에 미끄러웠어 라고 했었으면 당연히 사고 당일 그 다음날 즉각 가서 바닥에 가서 이렇게 그 샘플을 채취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넘겼었어야 돼요. 지금쯤 결과가 나왔었어야 돼. 근데 그걸 했을까 안 했을까? 안 했다면 다 해고감입니다. 그거. 경찰. 지금까지 경찰 수사를 그런 식으로 해왔나요? 아니, 저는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이게 아, 뭐 아보카도 오일이냐 아니면 술이냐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지, 뭐 중요하지만 이게 문제가 핵심이 아닌 겁니다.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은 미끄러웠다라고 하는 사, 시민들의 주장이 있었으면 갑자기 미끄러웠다는 주장에서 왜 미끄러웠는지를 이 바닥에, 이 바닥에 샘플을 채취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보냈었어야죠. 보냈나요? 보냈다는 얘기를 내가 보도에서 본 일이 없어. 그럼 무슨 수사를 그런 식으로 해? 월급 받아가면서. 그게 무슨 경찰이야? 아니, 왜 안 했어요? 그 바닥이 미끄럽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각시탈 얘기가 나오기 전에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발표가 있었어야 돼요. 그래서 아 보니까 뭐 우리는 발견한 게 없다. 아무것도 발견한 게 없다. 미끄럽다는 주장은 거짓이다. 예, 그러면 그렇게 믿으면 되잖아요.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결과를 믿으면 되잖아. 근데 안 했어. 그 다음에 이제 각시, 각시탈이 뭐 아보카도 병을 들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그제서 경찰이 수사를 해야 되겠다. 근데 수사해보기도 전에, 근데 수사해보기도 전에 아니야. 그 사람들이 들고 있었던 건 위스키야. 그리고 위스키를 뿌렸어. 안 뿌려. 그 사람들이 위스키도 안 뿌렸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 아니 무슨 경찰이 수사를 이런 식으로 해요. 안 불렀다니까 그 사람들. 아, 그 양반들 저 소환하지도 않았어. 소환하지도 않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위스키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네? 이분들이 가지고 있던 게. 이 사람들 와서 난 위스키도 안 뿌렸어요. 그러면 뭐라고 그럴 거야? 참나. 무슨 경찰이 일을 그런 식으로 해요. 저는 철저하게 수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모론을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런 주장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들고 있던 건 아보카도병이지 이 진빈병이 아니다. 여기 보면 이 진빈병은 이렇게 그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좀 고급스럽게 나와 있지만 아보카도병은 날렵하다 라고 하는 주장도 있어요. 주장이야. 그러면 경찰은 모든 것을 주장들을 들어서 잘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살펴보기도 전에 아니래. 그리고 위스키 뿌렸대. 아니 위스키는 왜 뿌려? 미끄러지라고 뿌린 거 아니에요? 위스키도 물이에요. 술도 미끄러워요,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대한민국 경찰. 여러분 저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음모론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제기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은 철저하게 규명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나라가 혼란스러워진다는 겁니다. 음모다 아니다 뭐. 야 너는 왜 음모론자냐? 너는 덜 떨어졌냐? 그 논란을 왜 경찰이 만들고 앉아 있느냐고요. 일을 하면 되지.
우리나라 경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철저하게 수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철저하게 수사해서 경찰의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아까 여러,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경찰이 이거를 안 했다면 이 사고 현장에 이 바닥에 있는 거 긁어서 채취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보내지 않았다면 그 경찰 수사 책임자도 처벌받아야 합니다. 도대체 어디서부터 우리나라 손을 써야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독립언론인이고요. 여러분, 저는 음모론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주장들에 대해서 그것을 검증하지 않고 음모론이라고 몰아붙이는 사람도 대단히 위험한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 여러분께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해외에서 후원해 주실 분은 페이팔 계좌를, 국내에서 후원해 주실 분은 기업은행 계좌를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상업 광고하겠습니다. 잠도깨 숙면 매트가 어싱 패드를 만들었습니다. 사람의 몸에는 정전기가 있고 이 정전기가 건강을 해친다는 겁니다. 잠도깨비에서 만든 어싱 패드를 제 침대에 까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잠도깨비 사장께서 저희 집에 오셔서 기존의 잠도깨비 매트 위에 earthing 패드를 더 깔아주셨습니다. 그리고 earthing 플러그를 콘센트에 꼽았습니다. earthing 패드는 전기가 필요한 제품이 아닙니다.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만 가정집의 콘센트는 이미 땅과 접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지금 전압 측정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몸에 정전기가 얼마나 있는지 측정해 봅니다. 제 몸에는 지금 영 점 영칠육, 영 점 구구 이런 정도의 전압이 있습니다. 자, earthing 패드에 제 몸을 대봅니다. 그랬더니 영 점 공공육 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예, 여기서의 단위는 전압을 재는 볼트입니다. 예, 지구의 그 전압은 제로 볼트, 영 볼트입니다. 전압이 하나도 없는 거죠. 저렇게 earthing 패드에 맨살이 닿아야 됩니다. 맨살이 닿는 순간 몸속에 제 몸에 있던 정전기가 딱 지구로 싹 빠져나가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린 겁니다. 제 침대 위에 깔려있는 잠도깨비 숙면 매트이고요. 이 잠도깨비 숙면 매트 위에 earthing 패드를 깐 것을 여러분께 보여드린 겁니다. 잠도깨비 회사에서 이벤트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예, 잠도깨비 십일월 earthing 패드 증정 이벤트입니다. 자기장 매트 세트를 구매하거나 렌탈하시는 고객분에게 삼십만 원 상당의 싱글 earthing 패드를 증정해 드린다고 합니다. 물론 earthing 패드만도 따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기간은 이달 말까지고요. 지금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면 상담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댓글이 들어와 있는데 읽어드릴 필요가 있는 댓글이 한두 개가 있습니다. 아, 예, 오늘은 세 번째 방송입니다. 예, 예, 가끔 이렇게 뉴스의 양이 많을 때는 세 번째 일, 이, 삼 부로 나눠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미끄러운 비닐까지 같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어, 그러니까 조사해야 돼요. 아니, 왜 물은 왜 뿌리고 술은 왜 뿌려요? 물 뿌리면 넘어지잖아요. 아스팔트에 물 뿌리면 안 미러, 안 미끄러워요? 술 미끄럽습니다, 여러분. 한번 술 뿌려보세요. 그 비싼 술을 왜 뿌려요? 마시지. 어떤 유튜브 채널에서는 그, 이, 사망자들의 신발에 오일이 많이 묻어 있은 것을 보, 뭐, 보여준 일도 있다. 이런 그 댓글도 있습니다. 예. 아, 이거 철저하게 수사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수사해야 돼요. 예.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